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목자들에게는 말씀의 숭배자가 되는데 요구되는 모든 자질이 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다. 오늘은 내가 말하겠다. 너는 대단히 피로하였다. 그러나 조금만 더 참아라. 오늘은 성체와 성혈 대축일 전날이니 성체와 성체 공경의 사도들이 되었던 성인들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을 것이다. 성심의 사도가 된 성인들에 대해서 말해준 것 같이, 그러나 다른 것에 대하여 내 육체의 숭배자들로서 이 육체에 대하여는 그 공경의 선구자들인 사람들의 범주에 대해 말하고자 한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사람이 된 말씀의 내 육체의 첫 번째 숭배자들인 목자들이다. 나는 언젠가 무죄한 어린이 성인들이 그리스도의 최초의 순교자들이라고 내게 말해주었고 내 교회도 그렇게 말한다. 이제는 다음과 같은 말을 하겠다. 목자들은 하느님의 육체를 맨 처음 숭배한 사람들이다. 그들에게는 내 육체의 숭배자, 성체적인 영혼이 되는데 필요한 모든 자질이 있다. 확고한 믿음, 그들은 천사의 말을 빨리 무조건 믿는다. 너그러움, 그들은 재물 전부를 주께 드린다. 겸손, 인간적으로는 자기들보다 더 가난한 사람들에게 창피를 주지 않는 행위로 조심성 있게 가까이 가서 자기들을 그들의 종이라고 말한다. 소원, 그들 자신이 줄 수 없는 것은 용기 있는 열성으로 빨리 마련해 주려고 애쓴다. 재빠른 순종, 마리아가 즈가리아에게 통, 통지하기를 희망하니 엘리야는 그리로 간다. 나중으로 미루지 않는다. 끝으로 사랑, 그들은 차마 구유를 떠나지 못한다. 그리고 너는 그들이 마음은 거기 남겨놓았다고 말했지. 제대로 말했다. 그러나 내 성체에 대하여도 이렇게 행동해야 하지 않겠느냐. 이것은 딴 이야기이다마는 너만을 위해서 말한다. 천사가 누구에게 먼저 나타나는지, 또 누가 마리아의 애정 넘치는 감정을 느낄 만하게 되었는지 주의하여라. 어린 소년 레위이다. 어린이다운 영혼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느님께서 당신을 보이시고 당신의 신비를 보여주신다. 그에게는 하느님의 말씀과 마리아의 말을 듣게 허락하신다.
그리고 어린이다운 영혼을 가진 사람은 레위와 같은 거룩한 대담성을 가지고 예수의 옷에 입맞추게 해주세요 하고 말한다. 그가 이 말을 마리아에게 하는 것은 마리아가 항상 예수를 너희에게 주는 여자이기 때문이다. 성체를 모시고 있는 마리아, 살아있는 성합인 마리아이기 때문이다. 마리아에게 가는 사람은 나를 만난다. 마리아에게 나를 청하는 사람은 그를 통하여 나를 받는다. 어떤 사람이 내 어머니에게 어머니의 예수를 사랑하게 예수님을 내게 주십시오 하고 말하면 내 어머니의 미소가 하늘을 더 강하고 명랑한 광채로 빛나게 한다. 그만큼 내 어머니는 그것을 기뻐하신다. 그러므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하여라. 예수님의 옷에 입맞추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상처에 입맞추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더 과감하게 이렇게 말하여라. 제 머리를 어머니의 예수의 가슴에 얹고 거기서 지복을 얻어내게 하십시오 하고 와서 요람에 있는 예수처럼 예수와 마리아 사이에서 쉬어라. 스가랴의 방문. 나는 동방박사들이 예수를 만나고 경배한 긴 방을 본다. 나는 성가정을 맞아들인 인심 좋은 집에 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리고 스가랴가 도착하는 것을 본다. 엘리사벳은 스가랴와 같이 오지 않는다. 집 주인 여자는 오는 손님을 맞으러 밖으로 달려나간다. 주인 여자는 손님을 어떤 낮은 문 가까이로 인도하고는 문을 두드린 다음 조용히 물러간다. 요셉이 문을 열고 스가랴를 보고는 기쁨의 환성을 올린다. 그는 스가랴를 복도와 같이 좁은 방으로 들어오게 한다. 마리아는 아기에게 젖을 먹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피곤하실 테니 앉으십시오. 그는 손님에게 침대에 자리를 내주고 자기도 그의 곁에 앉는다. 나는 요셉이 어린 요한의 소식을 묻는 것을 듣는다. 스가랴는 이렇게 대답한다. 그 애는 작은 망아지 모양 무럭무럭 자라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 때문에 좀 고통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그 애를 데려오려고 하지 않았지요. 날씨가 몹시 차요. 그래서 엘리사벳도 안 왔습니다.
엘리사벳은 그 애를 젖을 먹이지 않은 채 두어둘 수가 없었어요. 그 때문에 대단히 섭섭해 하면서도 워낙 날씨가 매서워서 사실 날씨가 대단히 춥습니다 하고 요셉이 대답한다. 당신들이 보낸 사람 말에는 아기가 날 적에 집을 구하지 못했다고 하던데 두 분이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누가 알겠어요. 예, 정말 고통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걱정한 것보다는 고통이 덜했습니다. 우리는 그 때문에 아기가 피해를 입지 않을까 걱정을 했습니다. 처음 며칠 동안 그곳에 그대로 있어야 했습니다. 우리에게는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목자들이 기쁜 소식을 베들레헴 사람들에게 전했고 많은 사람이 선물을 가져왔으니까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집이 제대로 된 방이 없었고 침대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방에서 들어오는 바람 때문에 몹시 울었어요. 나는 불을 좀 피웠습니다. 연기 때문에 아기가 기침을 하고 추위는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불을 아주 조금만 피웠지요. 두 짐승이 덮게 해주는 것은 어림도 없었습니다. 특히 바람이 들이치는 쪽은 더했지요. 더운 물이 없어 아기를 씻을 수도 없었고 갈아줄 마른 기저귀도 없었습니다. 아, 아기가 정말 고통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아기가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고 괴로워했습니다. 나도 괴로웠습니다. 아기 어머니인 마리아에게는 그것이 얼마나 괴로웠겠는지 형님도 상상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아기에게 젖과 눈물을, 젖과 사랑을 주었지요. 지금 여기서는 형편이 나아졌습니다. 나는 대단히 편한 요람을 만들어 놓았었었고 마리아는 거기에다 부드러운 매트를 깔아 놓았었습니다. 하지만 그 요람은 나자렛에 있습니다. 아, 아기가 거기서 났더라면 형편이 아주 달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는 베들레헴에서 나야 했어요. 예언자들이 그렇게 예고했거든요. 마리아가 이들이 말하는 소리를 듣고 들어온다. 몸 전체에 흰 모작옷을 입고 있다. 여행할 때와 동굴에서 입었던 짙은 색 옷은 입지 않았다.
마리아는 내가 벌써 다른 때 여러 번 본 것처럼 아주 하얀 옷을 입고 있다. 마리아는 아무것도 쓰지 않았고 흰 베네 옷에 감싸여 젖을 배불리 먹고 잠든 예수를 안고 있다. 즈가리야는 공손히 일어나서 존경심을 가지고 몸을 굽힌다. 그런 다음 가까이 다가와서 지극히 큰 경의를 표하며 예수를 들여다본다. 그가 몸을 구부리고 있는 것은 더 잘 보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예수에게 경의를 표하기 위해서이다. 마리아가 예수를 즈가리야에게 내주니 즈가리야는 어떻게나 더할 수 없는 흠숭의 표를 보이며 받는지 꼭 성광을 들고 있는 것과 같다. 사실 그가 안고 있는 것은 희생 제물이다. 벌써 바쳐진 제물, 그것이 사람들에게 사랑과 구속의 양심으로 주어졌을 때에 그 제사가 완성될 제물이다. 즈가리야가 예수를 마리아에게 돌려준다. 모두가 안고 즈가리야는 왜 엘리사벳이 오지 못했으며 그 때문에 얼마나 마음 아파했는지를 마리아에게 다시 말한다. 엘리사벳은 지난 몇 달 동안 처제의 축복받은 아기의 속옷을 준비했어요. 그것을 가져와서 지금 저 아래 마차에 있어요. 그는 일어나 나갔다가 큰 꾸러미 하나와 그보다 작은 다른 꾸러미 하나를 가지고 돌아온다. 요셉이 이내 받은 큰 꾸러미와 다른 꾸러미에서 즈가리야는 선물들을 꺼내는데 손으로 짠 폭신한 양모 담요 한 장과 내 의류와 작은 옷들이다. 둘째 꾸러미에서는 꿀과 아주 하얀 밀가루와 버터와 마리아를 위한 사과, 그리고 엘리사벳이 반죽해서 구운 빵과자, 그 밖에 많은 물건을 꺼낸다. 그것들은 어린 마리아에 대하여 감사하는 사촌 언니의 어머니 같은 애정을 말해주는 것이다. 언니한테 제가 대단히 고마워한다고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형부께도 감사합니다. 언니를 보았으면 참 좋았겠지만 언니가 오지 못한 이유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어린 요한도 아주 보고 싶었는데. 하지만 봄에는 보게 될 거요. 우리가 처제네를 보러 올 터이니까. 나자렛은 대단히 멀어요 하고 요셉이 말한다.
나자렛이요? 아니, 당신들은 여기 남아 있어야 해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자라야 합니다. 여기는 다윗의 고도이거든요. 지극히 높으신 분이 카이사르, 카이사르의 뜻을 통하여 다윗의 땅, 유다의 거룩한 땅에서 나라고 데려오셨습니다. 왜 나자렛으로 데려갑니까? 당신들은 유다인들이 나자렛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알지요? 장차 이 아기는 그의 백성의 구세주가 되어야 합니다. 수도 사람들이 그들의 임금이 그들이 업신여기는 지방에서 오기 때문에 그를 업신여겨서는 안 됩니다. 최고법원이 얼마나 반발심이 강하고 세계의 주요한 특권 계급이 얼마나 사람들을 멸시하는지 당신들도 알지요? 그리고 또 여기 내 곁에 있으면 당신들을 좀 도울 수 있을 것이고 내가 가진 것을 모두 물질적인 재산뿐 아니라 정신적인 자질도 이 갓난아기를 돕는 데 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기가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내 아들에게와 같이 그에게도 선생 노릇을 해서 그 다음에 내게 축복을 주도록 하면 나는 기쁠 것입니다. 우리는 아기의 위대한 운명을 생각해야 하고 또 이러한 이유를 시합에서 쉽게 이기기 위해서는 모든 강점을 가지고 세상에 나타날 수 있어야 합니다. 아기는 물론 지혜를 가지고 있겠지요. 하지만 사제가 그의 선생 노릇을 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까다로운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 교사들에게 더 쉽게 받아들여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그의 전도가 쉬워질 것입니다. 마리아는 요셉을 쳐다보고 요셉은 마리아를 바라본다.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는 볼그레한 아기의 천진난만한 머리 위로 말없는 질문들이 오간다. 그리고 이 질문들은 슬픈 기색을 띠고 있다. 마리아는 그의 작은 집을 생각하고 요셉은 그의 일을 생각한다. 며칠 전에는 그들이 모르는 사람들이었던 곳인 여기에서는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해야 한다. 여기에는 아기를 위하여 그렇게도 많은 사랑을 가지고 마련하여도 여기에 남겨둔 소중한 물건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마리아가 그 말을 한다. 그렇지만 어떻게 하지요? 저희는 모든 것을 거기 남겨두었거든요.
요셉은 내 예수를 위해서 노고와 돈을 아끼지 않고 일을 많이 했어요. 요셉은 낮에는 다른 사람들 일을 해서 예수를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하려고 가장 아름다운 나무와 가장 고운 양털과 가장 흰 아마포를 살 만한 돈을 벌려고 밤에 일을 했습니다. 요셉은 벌통들도 만들었고 집을 다르게 구성해서 요람이 제 방에 있어서 예수가 장성할 때까지 거기 남아있게 하고 또 침대를 놓을 자리를 마련할 수 있게끔 미장이 일까지도 했답니다. 예수는 청소년기를 넘길 때까지 저와 같이 있을 것이니까요. 요셉이 나자렛에 가서 처제네가 거기 남겨둔 것을 가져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디에 놓습니까? 형부도 아시지만 우리는 가난해요. 우리는 일과 집밖에 가진 것이 없어요. 두 가지가 다 있어야 우리는 굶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일은 여기서도 아마 얻을 수 있겠지요. 그렇지만 우리는 여전히 집 걱정을 해야 될 것입니다. 이 친절한 부인이 언제까지나 우리를 유숙시킬 수는 없어요. 그리고 저는 요셉에게 그가 이미 저를 위해 하기를 동의하는 것 이상으로 희생을 하라고 강요할 수는 없어요. 나야 뭐, 나는 괜찮아요. 나는 마리아의 마음 고통을 생각합니다. 자기 집에서 살지 못하는 마음의 고통을. 마리아의 눈에는 커다란 눈물 두 방울이 맺힌다. 나는 그 집이 마리아에게는 거기서 일어난 기적 때문에 천국처럼 소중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말은 별로 안 하지만 이해는 썩 잘합니다. 이 일 때문이 아니면 나는 고민하지 않을 것입니다. 일을 고부로 하면 그만입니다. 나는 힘이 세고 젊으니까 지금까지 하던 일을 고부로 해서 모든 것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마리아가 과히 괴로워하지 않고 또 형님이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하시면 나는 좋습니다. 나는 두 분에게 가장 옳다고 생각되는 것을 하겠습니다. 그것이 예수에게 유익하기만 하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확실히 유익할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메시아가 나자렛 사람이라고 불릴 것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하고 마리아가 반박한다. 맞아요. 하지만 적어도 아기가 어른이 되기 전까지는 유다에서 키우시오. 예언자는 너 에프라타 베들레헴아, 너에게서 구세주가 나올 것이기 때문에 네가 가장 위대할 것이다 하고 말했습니다. 예언자는 나자렛에 대해서는 말이 없어요. 그 명칭은 아마 내가 알지 못하는 이유로 구세주에게 주어졌나 봅니다. 그러나 그의 땅은 이곳입니다. 사제인 형부가 그렇게 말씀하시니 우리는, 우리는 마음 아파하며 형부의 말을 듣고 그 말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정말 슬픕니다. 제가 잉태를 한 그 집을 언제나 보게 되겠습니까? 마리아는 조용히 운다. 그리고 나는 마리아의 슬픔을 이해한다. 암, 이해하고 말고. 내 환상은 마리아가 우는 것으로 끝난다.